슬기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슬기쌤은 닦토?
음.
뭐 이런 거 찹토 하세요?
닦토는 아는데 찹토는 뭐예요?
찹토는 저도 <laughs> 찾아보니까 찹찹찹 해서 바르는 거예요.
찹토는 뭐야? 아, 찹찹찹 찹찹찹.
바르는 토너를. 응.
아, 또 어쨌든 뭐 굳이 뭐 사실 피부과 의사는 토너를 안 쓰는 분이 훨씬 많거든요. 피부과 의사가 생각하기에는 스킨케어의 기본 단계에 필요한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래서 굳이 토너는 안 쓰셔도 된다는데 그래도 저는 토너를 쓰기는 씁니다.
음, 음.
근데 닦토도 아니고 찹토도 아니라서 제가 하는 스킨케어 방법을 한번 오늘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토너를 왜 쓰게 됐느냐, 닦토를 하는 이유, 대부분 많이들 이 이유 때문에 하시는 것 같은데 뭔가 피부 결을 정리를 하고 피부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를 해줘야 된다. 사실 근데 그러면 세안을 깨끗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세안을 잘하면 되는데 그냥 눈으로 잘 했나 확인하고 싶어서 잘 닦였나 이런 것들 많이 많이들 하시고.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셀프 점검? 음. 또 다른 거는 이제 피부 표면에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사실 이것도 요새는 약산성 클렌징 폼들, 미산성 클렌징 폼들이 아주 많이 보급돼 있고 다들 그거의 중요성을 아시기 때문에 사실은 클렌징 폼으로도 피에이치 밸런스를 충분히 유지를 해줄 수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 부분도 굳이 토너가 필수일 이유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뭐 보습 기능 때문에 토너를 쓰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사실은 보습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크림 단계거든요.
응. 음. 그렇죠.
그래서 토너는 사실상은 그냥 피부에 어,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하긴 하지만 그냥 물칠하는 거랑 비슷한 건데 이것만 가지고 보습력이 증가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 세 가지 이유가 다 토너를 꼭 사용해야만 하는 필수 이유는 아니거든요.
그러네요.
음.
그러면 슬기쌤이 이렇게 설명해 주신 바로는 토너가 필요가 없는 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슬기쌤은 토너를 쓰신다면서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닦토도 아니고 찹토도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린 건데요.
이게 참. <laughs> 음, 음, 음.
저는 이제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미산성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합니다. 그래서 거품을 충분히 해가지고 거품으로 몽글몽글하게 세수를 한 다음 그 다음에 수건으로 물기를 톡톡톡 닦고, 물기를 닦자마자 화장실 안에서 일단 제가 좋아하는 크림을 바릅니다. 뭐 얼굴 정리하고 이런 거 없고 그냥 화장실 안에서 세수하자마자 크림을 바릅니다. 크림을 바르고 나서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팩처럼 얹어놓고 붙여놓은 상태로 머리도 정리하고 옷도 갈아입고 토너를 올려놨다가 그 이후에 이제 토너 붙인 화장솜을 제거를 하고 그 위에 제가 아까 처음에 세수하자마자 발랐던 크림 있죠? 네.
그 크림을 그 위에 또 바릅니다. 어, 어.
어, 크림이 두 번이네요.
어, 한 크림을 두 번 발라요.
근데 사람들은 대체로 토너를 쓰시는 분들은 세안 후 첫 스킨케어 단계로 토너를 쓰시고 그 다음에 크림을 쓰고 마무리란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슬기쌤은 어, 일반적인 그 토너 사용 방법이랑 스킨케어 순서가 약간 달라요.
음. 순서가 약간, 약간 이상하죠?
그 이유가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응. 제가 세안을 하자마자 이제 크림을 바로 바르는 이유를, 특히 그걸 화장실 안에서 바로 바르는 이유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리가 크림을 바른다고 했을 때 대부분 생각하시는 거는 그냥 그 크림에 있는 성분이 피부로 들어오도록 하겠다라는 목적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세요. 근데 사실은 크림 제형들은 크림에 있는 수분과 영양 성분을 피부에 흡수시켜 주는 것뿐만 아니라 공기 중에 날아다니고 있는 수분을 내 피부로 끌어오는 역할도 합니다. 음, 근데 내가 세수를 하고 그냥 이미 밖으로 나가버렸어.
음,
화장실 안에 안 있고. 그러면 화장실보다 밖에 공기가 훨씬 건조해지고 내가 크림을 바르더라도 공기 중에서 끌어올 수분이 없는 거죠.
음.
그래서 화장실 안에서 세수를 하자마자 습도가 있는 상태에서 일단 크림을 발라야 수분을 끌어올 수 있다.
아, 밖에서 바르면 오히려 화장품에 있는 수분이라든가 내 피부에 있는 수분이 딸려 나갈 수도 있는 거네요.
날아가는 거죠. 어. 토너를 화장솜에 적셔서 팩처럼 올려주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예요. 음. 크림 위에 수분을 한 번 더 덮어줘서 크림이 보습력으로 끌어올 수 있는 아. 최대치의 수분을 끌어오도록 하겠다. 아. 그리고 나서 다시 크림으로 한 번 더 눌러서 마무리.
저도 좀 비슷해요. 저는 토너를 쓰기는 쓰는데 이렇게 펌핑을 해서 화장솜에 적신 다음에 저는 피부 엠비티아이에서도 나왔지만 피부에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요.
음. 음. 어. 아.
음, 그렇게 햇빛을 많이 받거나 이제 열감이 많이 오르는 날에 자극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저는 그 자극을 soothing시켜주는, 그러니까 완화시켜주는 목적으로만 토너를 사용을 하는데 좀 열기를 세안으로 빼준 다음에 진정 성분이 있는 크림을 덧발라줍니다. 그 위에 진정 성분이 있는 토너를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팩처럼 올려놓고 슬기쌤이랑 비슷하네요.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얘가 조금 이렇게 캄 다운 할 수 있게. 근데 우리가 지난화에서 일일 일 팩 피부 망치려면 하세요 막 이러면서 피부 망치는 습관이라고 막 어, 비난하세요.
음, 음. 비난했죠. <laughs>
피부를 망치려면 일일 일 팩을 그냥 하세요.
매일 하시면 피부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이거 이율 배반적인 거 아닙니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시트팩을 할 때는 보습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팩을 먼저 일 단계로 올린단 말이에요. 지난 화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그러면 팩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뿐만 아니라 알레르기 성분이나 자극 성분이나 계면활성제 같은 것도 너무 많이 투과가 될 수 있다. 근데 제가 이제 팩토를 하는 방법은 일단은 피부에 크림을 이용해서 보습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그 보습막을 위한 수분을 공급해준, 그리고 그 시간도 길지 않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그래서 수분만 공급이 되고 피부 장벽이 무르는 정도까지 막 눌러져서 막 외부 물질이 침투될 정도까지는 아니고 좀 간단하게 해주는 팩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습제, 토너, 보습제. 그리고 첫 보습제는 무조건 세안 후 화장실 안에서 바로 바르주기.
이때 좀 궁금하신 분들이 이제 어떤 토너가 좋냐, 토너 대신 뭐 미스트나 다른 걸 하면 안 되냐, 이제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어, 궁금한 게 있으실 수 있는데요.
응, 맞아. 맞아, 맞아. 미스트 진짜 많이 쓰셔.
만약에 그냥 토너를 나는 사서 쓰지는 않겠다 하시면 그냥 제일 무난한 거는 사실은 화장솜이나 거즈에 생리식염수를 적셔 놓으셨다가 발레 이렇게 붙여놓는 방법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팩토 방법으로 쓰셔도 된다.
응, 응. 음. 음.
근데 이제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얘기가 달라져요. 미스트는 이제 보통은 수분 베이스의 미스트들이 많은데, 이제 미스트는 이제 뿌리게 되면 피부에 일부가 붙고 그다음에 공기 중으로 일부 또 날아가고 이렇게 되는데, 가습기를 좀 쏘인다 정도의 느낌이지 그 가습기를 쏘인 게 내가 돌아서면 계속 수분이 유지되는 게 아니잖아요. 금방 날아가는 것처럼. 그래서 미스트는 좀 일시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팩토를 한 것처럼 수분이 공급되지는 않고요.
많은 분들이 피부과 의사는 토너를 어떻게 쓰나요? 쓰지 말라고 했는데 써도 되는 건가요? 막 질문을 주셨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고 실제로 토너를 쓰고 있기는 합니다.
음.
하지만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저희는 다음번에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를 가져오기 위해 연구하러 가볼게요. 스킨나이 연구소 다음에 또 만나요.